부산 부동산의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부산일보 부동산 티비!
티비!
<laughs> 이번 좀 자연스러웠습니다.
네.
<laughs> 오늘은 부산 마지막 공공택지지구인 일광신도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laughs>
일광신도시를 다 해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일광신도시 개요를 대충 설명해 주시죠.
자, 일광신도시는 부산 도시개발공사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사업이고요. 총 사업비만 육천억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체 면적이 삼십칠만 평 정도 되는 뭐 대규모 택지개발 사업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규모가 얼마 정도 되냐면 축구장 하나가 보통 이천 평, 이천 평 정도 된다고 보면 축구장 열, 백칠십 개 정도가 들어가는 그런 큰 지역에 들어가는 곳입니다.
음.
전체 면적 중에서 아파트가 십팔만 평, 그다음에 나머지 상업용지가 만 사천 평, 기타 용지 십팔만 평 정도에서 이렇게 들어가고요. 아마 내년 초부터 해서 아파트가 입주가 시작돼서 내년 말, 내후년경에는 나머지 기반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조성이 완료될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총 세대수는 한 육천오백 세대 정도 되고요. 인구는 이만 오천 명 정도가 들어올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초등학교 두 개소, 그다음에 중학교 하나, 고등학교 하나도 같이 지어질 예정입니다.
신도시 치고는 규모가 그렇게 큰 신도시는 아니군요.
정부에서 하는 게 아니라 도시개발공사에서 하는 규모로 보면 상당히 큰 걸로 볼 수가 있죠.
아, 교통이나 일자리 같은 주변 입지는 좀 어떤가요?
개인적으로 볼 때는 뭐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그 일광 신도시가 뭐 동부산에 근접해 있잖아요. 네. 부산에서 그나마 이제 제일 좋은 주거 환경을 가지고 있다, 또 관광지를 가지고 있다는 해운대 인접해서 상당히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고, 또 지-, 입지적으로 보면 택지 개발 그동안에 개발되었던 것 중에서는 음. 상당히 좋은 입지다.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벌써 지하철 동해남부선 일광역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다음에 부산에서 울산으로 가는 고속도로, 그다음에 또 부산 외곽순환도로까지 다 이어져 있기 때문에 교통적인 부분에서는 상당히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다. 거기에다가 오시리아 관광단지가 또 부산시에서 중점적으로 지금 또 개발하고 있는 곳이지 않습니까?
음.
그런 점에서 볼 때는 뭐 해운대뿐만 아니라 그 오시리아 관광단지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음. 다 어울려서 살 수 있는 좋은 주거 환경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장군청이 야심작으로 기장선을 추진하고 있던데요.
네.
기장선까지 들어온다면, 도시철도까지 들어온다면 굉장히 교통이 좋아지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하면 뭐 도심교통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지기 때문에 뭐 지금보다 훨씬 더 가치가 높아질 수 있다고 보는 거죠.
내년 초부터 입주가 이렇게 시작되지 않습니까?
네.
어느 아파트가 어느 구역에 먼저 입주하게 되나요?
일단 뭐 입주 같은 경우에는 분양부터 이제 저희가 따져봐야 되는데, 분양을 이천십칠 년 오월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대림산업, 그다음에 뭐 지에스건설, 그다음에 대우, 대우건설 이렇게 삼 사가 각 두 개 단지를 이제 공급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분양했던 이편한 세상 일광이라든지 아니면 일광 자이 푸르지오 같은 단지들이 내년 일월 달부터 입주를 시작할 예정이고요.
예.
그 이후에 분양한 단지들은 모두 해서 내년 말까지 육천오백 세대가 순차적으로 입주할 예정입니다.
음. 동원비스타 일 차는 언제쯤 들어오나요?
동원비스타가 내년, 내년 유월 정도로 예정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미분양이 꽤나 있다고 들었습니다. 입주가, 입주가 가까워지면서 이제 분양권을 시장에 내놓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분양권 프리미엄 상황은 지금 어떻습니까?
네. 분양권 프리미엄은 뭐 아쉽게도 지금 형성된 것들이 대부분 빠진 걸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아, 네.
이게 이제 시장이 안 좋다는 반증이겠죠. 미분양 숫자가 뭐 지난달 기준으로 해서 한 팔백 세대 정도 되는데 뭐 아주 높았을 때부터는 어느 정도 떨어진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그 시장에서 미분양이 남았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소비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좀 한계가 있다는 거니까 시장이 썩 좋지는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뭐 이런 원인들로 볼 때는 가장 큰 것들은 사실 지금은 조정지역이 해제되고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들어갔지만 이천십칠 유월에 있었던 그 조정 대상 지역 지정이 들어가면서 상당히 큰 그런 부분이 아니었냐라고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뭐 이런 부분들이 뭐 급격하게 반등되거나 가기는 좀 힘들지 않겠느냐, 그럼 지금 상황은 어느 정도 지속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일광 신도시에 분양 하나 받았는데 기쁜 소식이 하나도 없군요.
아이고, 그러세요. <laughs> 네네.
<laughs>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난 일 일 날, 이월 일일 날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이렇게 지정이 됐는데 매매나 입주에 영향을 좀 미치나요?
네.
입주 가격이나 이런데.
근데 사실 이렇게 미분양 관리 지역이라는 게 우리 실소비자들한테 직접적으로 이렇게 연관되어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미분양 관리 지역은 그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에서 지정을 해서 이게 너무 미분양이 날 것 같으니까 공급량을 좀 줄이겠다.
음, 음,
우리가 공급할 때부터 이렇게 좀 관리를 철저히 하겠다는 관점이라서 이게 실질적으로 매매라든지 아니면 거래랑 이어지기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음,
사실 조금 안타까웠던 거는 기장군이 작년 말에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흐름들이 크게 변동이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지정이 됐다고 해서 이게 어떤 전체적인 영향은 크게 없다.
음.
하지만 이게 앞으로 이제 입주를 앞, 앞두고 있기 때문에 결국 그 입주에 따라서 이 시장이 어떻게 바뀔까는 우리가 유심히 좀 관찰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됐다는 건 굉장히 시장의 긍정적인 사인인데요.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정적인 여파가 해소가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왜 이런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까?
네네. 아무래도 뭐 말씀하신 것처럼 조정 대상 지역이라는 거에 그 파급 효과가 엄청나게 컸던 거죠. 그러니까 뭐 대출도 규제를 해, 청약을 받을 사람들에 있는 자격사항도 규제를 해, 여러 가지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양도세도 부담이 되고. 그래서 초기에 관심을 가지고 들어왔던 사람들이 규제가 시작되니까 관심을 다 빼버린 거죠.
음,
근데 그 한 번 식은 관심들이 다시 이제 다시 불붙기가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투자자가 빠지고 실수요자들이 중심으로 시장이 움직이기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근데 이미 투자자들이 빠졌기 때문에 다시 그 사람들을 데려오기가 힘든 거죠.
음, 네. 음,
그런 점에서 볼 때 그 조정 대상 지역에 들어갔던 게 가장 큰 원인이었고, 조정 대상 지역에 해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그 물량들이 가다했다는 거죠.
음.
그래서 맞습니다.
공급량 측면에서는 좀 어떤가요? 예.
두 번째로 이야기할 게 공급량이에요. 일광 택지지구가 들어있는 기장군 자체가 도심 지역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도심 외곽 지역인데 이 지역에서 불과 일 년 사이에 육천오백 세대라는 엄청난 규모가 한 번에 분양을 시작한 겁니다.
음,
그러면은 그 기장군 내에서 그 수요들을 다 끄집어 오기는 힘들단 말이죠. 그러면 도심 외곽에서 들어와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들어오기엔 시장 상황을 안 받쳐주니까 이제 이런 상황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내년부터 진행이 되는 입주에서 어떤 식으로 시장이 흘러가는가에 따라서 우리 일광 택지지구가 빨리 자리를 잡느냐 아니면 또 시간이 좀 더 걸릴 거냐, 그런 것들이 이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네, 이건 약간 번외의 질문인데 조정 대상 지역 해제가 되는 게 시장에 이렇게 큰 호재가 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 같은데 내년 총선을 앞두고 해- 부산의 해운대나 동래나 수영 같은 곳도 이제 조정 대상 지구에서 해제될 거라는 설들이 많습니다.
네. 네.
급격한 반등은 기대하기 어렵다고 봐야 되나요?
그렇죠. 개인적으로 볼 때는 뭐 어느 정도 숨통을 약간 틔워준다? 그러니까 지금 집을 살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 조정 대상 지역에 지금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출도 좀 어렵고 여러 가지 양도세 문제도 걱정되고 신경이 쓰여. 근데 이게 풀리면 아, 하나 사볼까? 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죠. 근데 전혀 생각하고 않은 분들이 들어오기는 쉽지 않다 이거죠.
음,
그래서 약간 숨통을 트이는 정도?
음.
그런 정도의 수준이라고 보여지고요. 이미 시장이 어느 정도 이렇게 무겁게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걸 바꾸려면은 정책적인 어떤 지원이라든지 혜택 뭐 그런 부분들이 없이는 한순간에 바뀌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광 신도시 입주자들 상당수가 해운대 신도시에서 이사 오는 분들이 새 아파트를 찾아서 이사를 하고 싶은 분들이 많다. 그런 시장 분석이 있던데 일광 신도시가 입주하면 해운대 신도시에도 여파가 많이 미칠 수 있겠네요.
일부 여파는 미칠 수 있겠죠. 근데 집은 이제 사고팔고가 계속 이어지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신도시에서 일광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대체 주거지를 찾으신 거예요.
음,
그 해운대 신도시가 거의 이제 만들어진 지 이십 년 가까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좀 새 아파트로 넘어가고 싶은, 뭐 우스갯소리지만 새 차가 좋은 거고 새 집이 좋은 거고, 그래서 그런 이제 수요들이 생기는 거고요. 그 또 해운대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는 처음에는 외곽 지역이었지만 지금은 어떻게 보면 도심으로 또 들어갔단 말이죠.
핵심 도시죠.
그러면 이제 또 도심에서 들어오는 수요들이 대체가 될 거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장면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일광 신도시 주변으로 이제 이런저런 개발 호재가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네네.
오시리아 단지라든지. 그런데 이런 개발 호재들이 집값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 일광 신도시가 처음에 분양을 할 때 이편한 세상 일광이라든지 자이 푸르지오라든지 이런 거 할 때 공공분양이었어요.
네.
일반 분양과 달리 공공분양 같은 경우에는 청약 자격도 까다롭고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에선 불구하고 초기에 다 완판이 됐단 말이죠.
굉장히 까다롭죠. 예.
그리고 처음에 프리미엄 이천만 원, 삼천만 원 프리미엄도 많이 형성이 되었다. 그런 점에서 볼 때는 이미 소비자들이 일광 신도시에 가지고 있는 입지적 가치, 주변 개발 호재, 그다음에 미래 가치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검증이 끝났다라고 보여져요.
음.
근데 그때 그 분위기를 이어서 갔어야 했는데 우리는 조정지역 지정이라는 엄청난 악재를 만나서 이 상황이 좀 벌어진 거고, 그런 부분들은 지금 소비자들도 다 알고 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앞으로 일광 신도시가 이런 어떤 분위기가 잘 형성이 되고 입주까지 완료된다고 하면 좋은 주거단지로 자리를 잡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네, 지금 당장은 어렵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 여러 가지 개발 여건이라든지 일자리 창출 능력을 갖춘 이제 개발 사업들이 많기 때문에 어, 좋다. 장기적인 전망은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또 한 가지 더 덧붙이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부산 도심에 있는 각 지역들 있지 않습니까? 그 지역들이 언제부터 과연 사람들이 살았을까?
음.
뭐 짧게는 이십 년, 삼십 년, 길게는 수백 년 동안 사람들이 살고 있는 주거지였어요. 근데 일, 택지 지역이라는 거는 없는 땅을 밀어서 아파트를 만들다 보니 사람이 들어와서 살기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명지 신도시도 그랬고 양산도 그랬고 정관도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좋은 주거단지로 자리를 잡아왔거든요. 근데 입지적인 측면에서 해운대 동부산을 끼고 있는 일광 신도시가 전혀 뒤처질 게 없다. 개인적으로는 부산 근교에서 만들어진 택지 개발 중에서는 최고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시간의 문제지 일광택지지구가 해운대를 품을 수 있는 좋은 주거단지로 자리매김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우리 지사장님께서 마지막에 실입주자인 저한테 희망을 주십니다. <laughs> 지금까지 일광 신도시를 대해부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어렵지만 장기적으로 결코 나쁘지 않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부산일보 부동산 티비였고요. 다음 편에서는 엘시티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